오늘은 모바일배그 시청자 제보 영상 들고 와봤는데요. 영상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. 첫 번째 영상, 오비라는 분께서 보내주신 영상인데,
오, 한대.
우와! 야, 뭐야 방금! 와, 여기서 이렇게, 와, 데스매치로 스나전하고 있던 것 같은데, 스나 패줌할 때 진짜 쾌감 지리거든요?
오, 한대.
딱 패줌했을 때 그 쾌감. 근데 데스매치라서 좀 아쉽다. <laughs> 만약에 일반 랭게임이었다? 그러면은 진짜 대박인데. 플레이그라운드 벽돌 버그, 니 얼굴 리암 키응님이 보내주신 영상이고요. 갑자기 벽 뚫려있는 상태에서 라운드가 시작되었습니다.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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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플레이그라운드 대결하는 데잖아. 아니 이거 다 뚫려서 뭐야 이게. 아니 바닥에 이거 <laughs> 다 뚫려 있어가지고 <laughs> 미친 갓게임. 그 와중에 못 맞추는 거, 와, 벽에 분명 맞긴 맞거든요? 근데 못 맞추는 거 실화야? 막 걸쳐가지고, 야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! 이 게임은 정말 버그가 <laughs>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. 이번에는 틱톡 활동하고 있는 코미님께서 보내신 영상이고요. 제목이 이건 <laughs> 좀이야. 존버 저거 뭐야? 야, <laughs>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MG3 몇 대를 갈기는데 이거. 거기다가 피가 풀피야. <laughs> 아, 모베 역시 갓똥개. 진짜 역대급 영상 중 하나였네요. 다음 영상은 숨꼭시 참나던 중에 벽에 낀 건데 나가려고 하는데, 뭐야? <laughs> 아, 여기 켜가지고 이거 보는 사람 뭐야? 아, 나 이 버그 알아. 가끔씩 한번 걸렸거든요. 창문 크기가 애매한 곳이 있어. 몇몇 집 중에. 파쿠르 하려면 이렇게 막 걸려요. 웃기고 어이없는 이란 제목에 인디그랩이란 분께서 보내주셨고요. 스쿼드 중인데 수류탄을 던져서 뭐해 이 바보야! 뭐해! <laughs> 그 와중에 이겼어. 뭐야? 야, 뭐야 이게. 아니 어떻게 이겼노? <laughs> 이게 뭐야? 간데 튕긴 게 <laughs> 너무 잘 보이는 거야. 여기서부터 바로 예상이 갔어 그냥. <laughs> 그 와중에 하나 더 있어서 기절해. 아이고 이 멍청이들아. <laughs> 근데 이겨. 역대급 영상 인정하겠습니다. 이번에 흑설량이라는 분께서 보내주신 영상이고요. 리빅인데 뭐야? 조준한 거야? 음료수 캔만 둥둥 뭐야? 캐릭터 자체가 표시가 안 되는 거였어? 아, 나 1인칭인 줄 알았네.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이것도 뭔 버그야? 아, 진짜 너란 녀석 양파 같은 존재. 아, 너무 재밌었고요. 유튜브에서 헬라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분께서 닉네임도 헤라시네요. 아, 리플레이네 이거. 여기서 저거를, 우와 뭐야 와! 아니 진짜 실화야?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진짜 내 역 도도 전성기 패조급이 아닌가. 야, 이제 다시 보자. 와, 진짜 미쳤다. 와, 저 움직이는 차를 와, 미쳤다. 찢었다. 와, 진짜 <laughs> 진짜 잘하시네요. 예. 델탭이군요. 이런 기기로 저기 가능하다고? 저도 패줌 예전에 몇 번 해봤던 입장을 말씀드리자면은 1인칭이 편해요. 봐봐, 지금 1인칭을 하고 있잖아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1인칭이지. 역시 패줌은 1인칭이다. 최고의 영상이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잘하시네요. 앵그리 코코님께서 영상 보내주셨고 유튜브에서도 코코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영상일지. 자기장이 오는데, 뭐야, 오, 설마? 설마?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한 스쿼드 다 있어가지고, 와, 이거 설마 수류탄을 다 죽이나? 했는데 <laughs> 그 뒤로는 말을 아끼겠습니다. 0kill 2등이야 그래도. 와, 그래도 진짜 아쉬웠다. 진짜 한 끗 차이로 초초초초초초초초초 레전드 영상이 될 뻔한 그런 영상이었지 않았나. 문뚜 버그라고 하네요. 또 유튜브에서도 칩킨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 리빅인데, 어, 뭐야? 야, 이게, 아, 아니? 아, 이게 되는구나. 누가 여기로 이제 들어올 때 있잖아. 문으로 싹 해가지고 오히려 역뒤치를 칠 수도 있는. 진짜 모베 까도 까도 <laughs> 끝이 없다 진짜로. 자, 이번에도 버그 영상이네요. 유튜브는 안 하시는 것 같고 2020 2019 <laughs> 분께서 보내주셨네요. 아이, 내 채널 왜 띄워두고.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쏘는데? 뭐지? 어? 지금 이 상태로 게임을 한 거야 지금? 녹화 영상이 아니었어? 와, 나 진짜 제대로 착각했어. 아니, 이러고 <laughs> 게임을 한 거구나. 유튜브 PIP 영상 이렇게 조그맣게 띄우는 기능 있잖아. 그것처럼 모베에도 이렇게 띄워놓고 하는 거야 지금? 갓게임이다. PIP 기능까지 있어. 이건 진짜 모베 5년 다 돼가면서 처음 한 사실이야. 그냥 내용이 흑흑밖에 없어. 이분 <laughs> 뭐야? 리빅이고요. <laughs> 다시 봐, 다시 봐. 그 와중에 배 쫓아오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. 예전에 자전거 나왔을 때 이런 비슷한 버그 있었거든요. 차로 박으면 막 날아가는 버그. 근데 <laughs> 비슷하게. 아니, 쥐덫이었네, 쥐덫. 밟으면 바로 트랩. 아무튼 너무 재밌는 영상이었네요. 나도 이런 거 걸려봤으면. 부트캠프 존버 상황 레전드라고 하는데 지붕인 거 보니까 <laughs> 와, 레전드. 이 와중에 두 명이 더 살아있어. 근데 이거 1등 한 거야? 아니, 구상도 없는데. 아니, 상대방은 구상 싸움 안 했나? 아니, 이걸 어떻게 이기지 이걸 도대체? 영상이 없어서 좀 아쉽다. 이걸 스크린샷으로 보내주시네. 진짜 존버 끝판왕 인정해드리겠습니다. 까빠도 뭐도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잖아. 친구는 하나 3개 얻었을 것 같은데? 그 알몸의 전사 친구 하나 주거든요. 거기다가 0kill로 1등 했어. 온화한 승리까지 친구 가져가면서 내가 보기엔 친구는 한 두세 개 더 가져갔을 것 같은데. 레전드다 진짜. 아, 근데 골드야. 아, 골드라서 친구는 유튜브를 운영 중인 서지존훈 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이고요.
아무튼 여기 맵 선택하는 곳을 잘. 오, 봤냐?
아, 훈련장도 맵 선택 화면이 있었어? 아, 훈련장 이거 그림도 있었구나. 나 이거 <laughs> 다 처음 알았어. 진짜 사람들 진짜 무심코 모를만 하거든요 이거. 아무튼 몇 가지 다 봤는데 일반 사람들도 잘 모를만한 그런 실험들을 정말 많이 하셨네요. 이런 TMI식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. 유튜브 카팝이라고 <laughs> 하시는 분께서 보내주신 영상이고요. 사녹인데 DBS 잘 쏘시고요. <laughs> 방금 뭐야, 쏘다가 이제 뺐어. 근데 갑자기 순간이다. 아니, 심지어 핑이 70이야. 나쁜 것도 아닌데? 근데 워낙 몹에 이런 버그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저도 이런 걸 너무 한두 번 당한 게 아니니까 누구나 다 한 번쯤 겪어본 버그이지 않을까. 스쿼드 팀은 다 죽고 혼자 살리러 가던 길이라고 하네요. 이분도 딱히 유튜브 하는 것 같진 않으신데 딸피에 운전 중이에요. 가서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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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어야 어야 야 불안하다. 야, 보는 내가 불안해. 네, 이럴 줄 알았다. 야, 피가 이만큼 남았는데 저 안전운전 해야지. 너무 웃긴 영상이었고요. 안녕하세요, 도도님. 저번에 영상 하나 보낸 다시 한번 그러면 사녹이 총이 없는 상태인데 기둥 하나로 피해 다녀서 살아갔어요. 야, 상대방 뭐해? <laughs> 멍청아. 와. 야, 이거 뭐야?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. 진짜 미친 심리전 미쳤다. 야, 그 와중에 도망치는 거에 성공했어. 미친. 역대급이네요. 아, 어깨 살았노 일단. <laughs> 상대방 진짜. 이분도 일반인이신 것 같아요. 자, 에란겔인데 에임. 하, 편안. 거의 기본 키배치네 이분. 초보분이신 것 같아요. 아주 기쁜 마음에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런 영상은 좀 전부 다 봤는데 보내주신 영상 너무나 잘 봤고, 이번에 새로 한 가지 알게 된 건 몹에 <laughs> 까면 깔수록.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드디어 모바일배그 베타 버전이 나왔는데 신맵, 신총, 신규 탈 것까지 정말 많은 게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. 아, 우리 모베 드디어 일하는 거냐고. 와, 일단 로비부터가
드디어 나왔다. 카트라이더 드리프트.
오, 뭐야, 시작이야 바로? 와, 가자 가자 가자. 아야, 진짜 부서 진짜 안 쌓인.